네, 조선시대의 그, 어, 말하자면 선비 그 사림정신이 여기서 어, 아주 깊이 보다 이렇게 담겨 있는 데고, 이것이 에, 그 선비들이 전부 문학으로 이제 꽃을 피웠죠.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송강 정철인데, 이 마을은 그 송강의 후손들이 와서 지금 자자일천을 이렇게 이루면서 살고 있습니다. 원래는 이, 이, 이 백일홍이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. 여기가 만수명산로라 해갖고 송강의 그 아주 늘 산책 다니던 데입니다. 처가를 가려면 이 넘에 가서 창평이었으니까 처가에 가려면 이리, 이리 넘어가죠. 그래서 많이 다니던 길인데 얘가 백일홍이 원래 많았어요. 내 동생이 아이엠에프 때 건설회사를 했는데 실패를 해가지고 뭐 식당이라도 하나 해보자 그래요. 그런데 이 앞에 길가에 논도 있었, 땅이 있었지만은 그 문화유산들이 많이 있는 정제 보존을 좀 주로 원형 보존을 주로 했으면 쓰겠는데, 그 식당을 하면 뭐다 이상한 집들을 지었다고요. 그래서 나도, 나도 이상한 집을 똑같이 지면은 그것도 안 되겠다 싶어서 동생한테 에, 눈에 안 띄는 대로 한번 찾아봐라. 그리고 이제 동생이 이 꿀적을 찾은 거예요. 웰빙 한정식, 그 즉석에서 요리 만들어서 내놓는 거. 그래서 그 건강식으로 해서 뭐다 이렇게 채소, 고기 반찬 하더라도 그때그때 만들어서 바로 어, 내주는 것이지. 그러니까 어, 요새 뭐 웰빙 한정식이라고 한가? <laughs> 계획은 그 지금 좀 더 면적을 좀 더 확보를 해가지고 여기를 사실은 테마가 있는 그런 그, 그래서 송강의 시, 작품, 스토리 이런 것들을 형상화해서 지금 그 송강의 문화유산으로.